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십팔 년형 올뉴카니발 노블레스 풀옵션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위탁 차량으로 어, 제시되어 있고요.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위탁 차량으로 제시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장착되어 있고요. 노블레스 풀옵션 차량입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위탁 차량도 저희가 매장 들어올 때는 기본적인 외판과 기능적인 부분들 모두 점검하고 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크롬휠 약간의 장기수는 있지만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뒷타이어 거의 새 타이어고요. 휠에 약간의 기스는 있습니다. 크게 뭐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트렁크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블레스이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가장 인기가 좋은 베이지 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에 사용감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은 트렁크다 보니까 물건을 실을 때 기스가 날 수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부분 감안해 주시고요. 정 원하시면 복원은 가능합니다. 무조건 물론 비용은 들고요. 이 베이지 시트가 인기가 가장 좋지만 사용감이 가장 티가 난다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제이비엘, 제이비엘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와이즈 차선 이탈, 후측방 감지 이백이십 볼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가죽 시트 사용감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의 단점이기도 하죠. 약간의 얼룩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어, 가죽 실내 클리닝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이 차량의 현재 키로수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기존에 제가 올렸던 차량들과 차이점이라면 어, 키로수는 뭐 일, 이만 차이로 다들 비슷하지만 이 차량은 십팔 년형이라는 점, 그 부분이 이 차의 장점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순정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고요. 충전 포트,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문과 파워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 앞뒤가 따로 조절되는 듀얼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설명서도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운전석 시트와 달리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베이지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시트 외에는 전체적인 트림과 실내, 실내 깨끗한 편입니다. 바로 뒷좌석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시트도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제 생각에는 가족용 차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생활, 대부분의 사용은 운전자분만 하신 것 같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충전 포트까지 다 있고요. walk-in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삼 열도 보시면 사용감 거의 뭐 삼 열은 대부분 사실 깨끗합니다. 삼 열은 대부분 깨끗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은 따로 없을 것 같고요. 이 열과 조수석이 문제인데 이 열과 조수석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이 차량은 어, 구매하시고 운전석 정도만 가죽 클리닝 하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같은 부분은 어차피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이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차량은 현재 무사고 차량입니다. 조수석 앞펜다 교환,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다른 점보다 좋은 건, 제가 기존에 올렸던 풀옵션 노블레스 차량들보다 좋은 건 연식이 압도적으로 좋다. 십팔 년형입니다. 십팔 년형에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기를 비롯한 드라이브와이즈, 그리고 듀얼 선루프, 그리고 제이비엘 사운드 시스템까지 들어가고 노블레스 등급이라 천연 가죽 시트까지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
보통 노블레스 사시는 분들은 이 옵션을 가장 선호하십니다. 이왕 사는 거, 어차피 사는 거 풀옵션 사셔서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여행 다니실 때 드라이브와이즈 기능으로 편리한 운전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뭐 반자율주행의 뭐 완벽한 반자율주행은 아니어도 반자율주행 비슷하게 운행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요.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 기능 꼭 선호하실 수밖에 없는 기능입니다. 올뉴카니발 가장 인기 좋은 색상은 흰색입니다. 하지만 또 검정색의 매력이 있고요. 그리고 실내 또 상반되는 베이지 시트라는 점도 이 차의 장점입니다. 약간의 때가 탈 수는 있지만 관리만 잘해주시면, 혹은 몇 년에 한 번씩 클리닝만 해주셔도 더 깨끗하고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어, 굳이 단점을 뽑자면 트렁크의 잔기스와 운전석의 사용감이지만 이 부분 큰 돈 안 들이고 복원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사고도 무사고로 들어가며 십팔 년식으로 연식 좋고 키로수 십사만 이천이지만 요즘 차들 십사만이라고 뭐 엄청 많은 거 아니고요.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풀옵션 노블레스를 구입하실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다른 올뉴카니발 문의하고 싶으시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에 한 분에게만 전화.